출입이 안 돼서 인별적으로 저희가 해드릴게요.
괜찮아?
어렸을 때부터 저랬어? 뭐 캐릭터가 일관성이 있다고 해야 되나? 일관성이 있다고 해야 되나?
이수야.
어, 어.
혹시 최근에 마음에 걸리거나 뭐 신경이 쓰이는 일 없으셨나요?
아, 아니요. 특별한 일은 없었던 것 같은데요. 일단 어머니가 먼저 놀라셔가지고 좀 먼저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연락할게.
어. 들어봐. 네. 저는 몰라요.
내가 뭐였지? 대사가 갑자기 까먹었다.
많이 놀라셨을 텐데.
어, 많이 어.
한잔 할래? 너한테 술도 가르치고 같이 앉아서 한잔하는 시간을 오랫동안 상상했었는데
뭐 하자는 거예요? 안 어울리게.
미안하다. 이런 일을 겪게 해서. 좋은 아버지가 되고 싶었어. 그래서 널 데려왔다.
아니요. 실격이에요. 전 아버지를 만난 이후로 행복한 적이 없어요.
이수 앞에서도 명철이가 좀 뭐랄까 아직은 견고해 보이는, 어, 아직은 견고해 보여야 되는 거죠.
아파 보여야. 네.
그렇죠?
네.
음, 음. <clears throat> 자꾸 어.
그, 그나마 그나마 좀 풀어진 데 얘기라서 아직까지는 별장에서 다 풀어줘야 돼.
음, 음, 음. 음. 아, 너무 이렇게 <clears throat> 네, 네, 네. 알겠습니다. 아, 너무 아, 마음이 아프네요. 이 얘기를 꼭 하고 싶었다. 지나가는 가벼운 그런 관계는 아니었다고. 선영이가 먼저였다. 대학 때 만났어, 우린.
그런 얘기하기엔 너무 늦은 거 아닌가? 술을 가르치고 마주 앉아서 한잔하고 그딴 걸 꿈꿨어요. 나한테 다 숨기고 있었으면서 너무 늦었다고요.
네, 컷이요.
뭐야?
뭐야 할 땐 늦죠.
뭐야? 머리 아프니까 나가. 너 보니까 토할 것 같아.
조혜자 씨, 한대훈 씨 죽이라고 사주했으면서
뭐 하는 짓이야? 나 지금 환자야!
대답하세요.
미쳤어? 내가 그 사람을 왜 죽여?
승주 형이 생물학자 아버지니까. 당신 잡기 위해서.
응, 작작했어? 그러면 갈라 그러지. 당신 잡기 위해서.
그러면 내가 잡기 위해서.
아, 참. 맨발로 해야지. 아니야. 진짜 아니야. 내가 시킨 거 아니야. 나, 나, 난 그냥 미, 미연이한테 힘들다고만 했어.
무릎 꿇으시면서 이렇게 잡으시면서
무릎 꿇으시고 손을 붙여보실까요? 손을 잡으시면 제가 뿌리치고 수 있을 것 같아요.
내가, 내가 이렇게 빌게.
보고 있다가 그리고
좀 가봐요.
오케이.
네.
내가, 내가 이렇게 빌게. 어!
누구든 각자의 인생에서 풀어야 할 숙제가 하나씩 있다고 한다. 신기하다. 우리나라가 아닌 것 같아. 음. 어떻게 나올지. 이게 뭔가 웅장한 곳이고 무섭기도 하고. 내 인생의 질문이 던져졌다. 나는 지금 그 답을 찾으러 간다.